안녕하세요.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. 어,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구월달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. 어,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 구월달 운에서는 내가 무엇을 사람들하고 같이 동업을 시작한다든지 사람 믿고 금전을 투자한다든지 또 사람 속에서 뭐 일을 진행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 사람들하고 유대관계를 잘 살펴보시고 괜히 입설레 귀설레 따라올 수 있고 또 금전으로 손해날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 속에서 움직이는 일은 조금 좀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인간 풍파가 따라올 수 있는 이런 구설수가 있는 운이 들어오기 때문입니다. 아, 그리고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이 구월달 지나면서부터 내 운에서 상승하는 운이고 또 내년까지 운세가 이어지는 운이 많아서 아, 내가 금전도 벌고 갈 수 있고 하는 일이 추진력 있게 움직이실 수 있고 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가 커나갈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하지만 그래도 구월달에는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이 영리하고 꾀도 많고 또 사람들하고 움직이면서도 정이 많아서 사람들한테 많이 베풀다 보면은 나중에 이 베푼 게 나한테 덕이 돼서 오기보다는 어, 사람 믿는 사람한테 발등 찍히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우리 토끼띠 분들이 인간고력이 좀 많이 따라옵니다. 좀 외로운 사주를 갖고 있고 자존심 강해서 사람들 속에 움직이시면서 내가 아파도 아프대 소리 안 하고 힘들어도 힘들대 소리 안 하고 이렇게 살아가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. 어, 우리 토끼띠 분들 구월달 운에는 조금은 앞뒤 살펴보시고 조심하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스물세 살 기묘생분들, 스물세 살 토끼띠 분들이 굉장히 마음의 근심이 따라온다 그럴까, 마음은 굉장히 조급하고 바쁜데 내가 스스로 일이 해결되질 않고 앞을 바라보고 움직였어도 어, 뭐 이렇게 끝이 보이질 않아서 조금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어, 취업을 앞두신 분들, 시험을 앞두신 분들, 내가 마음만 급하다 뿐이지 다른 사람이 급한 건 아니기 때문에 내가 너무 성급하게 움직였다가는 내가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차근차근 한 번, 두 번 생각해보고 움직이셔야지, 내가 급한 맘 먹고 매사를 움직였다가 내가 좀 손해가 날 수 있고 마음으로 약간 근심이 따라오고 또 이래야 될까 저래야 될까 약간 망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스물세 살 토끼띠 분들은 매사에 서두르지 말고 좀 천천히 생각해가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. 내가 급한 걸음 걸었다가는 내가 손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취업이나 뭐 이렇게 변동이나 뭐 이렇게 직장의 변화, 변동수, 움직임수 이런 거 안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인연의 운은 내가 새로운 사람을 만나도 조금 시끄럽게 움직이실 수 있기 때문에 사람 만나는 것도 인연의 운도 조금 좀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
서른다섯 살 정묘생분들, 어, 서른다섯 살 정묘생분들이, 아, 직장에서는 직장일 때는 좀 원만히 해결되고 가는 수고, 사람 때문에 조금 힘들었던 것도 조금 풀어지는 운이 들어있어요. 어, 그리고 스물, 서른다섯 살 우리 토끼띠 분들이, 어, 문서운도 강하게 찾아오시는 분도 있고, 변화 변동수운도 이렇게 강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요. 하지만 구월 달에는 서두르는 것 좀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어, 문서를 잡는다든지 또 내가 변화를 준다든지 뭐 새롭게 시작을 하시는 것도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셔야지 급한 걸음 걸었다가 내가 손해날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우리 서른다섯 살 일찍 결혼하신 분들 부부간에 약간은 이렇게 다툼이 따라오고 집안에 걱정이 따라올 수 있고 근심이 올 수 있기 때문에, 아, 집안에 일 있는 거 잘 살펴보시고 조금 빨리빨리, 어, 일을 진행시켜야지, 어, 괜히 놔두면 이러다 말겠지 하고 놔뒀다가는 괜히 이게 불씨가 돼서 더 큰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조금 조심하시고 가정의 불화라든지 시끄러운 언쟁이 소리가 나는 건 조금 좀 자중해서 잘 마무리 짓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우리 서른다섯 살 토끼띠 분들 문서운이나 변화 변동 새롭게 시작하는 거 이런 것만 조심스럽게 움직이시면 큰 피해 손해 안 보시고 움직이실 수 있는 달이에요. 아, 또 직장생활이라든지 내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도 운에서는 활성화 있게 움직이기보다는 조금은 자중하면서 다진다 생각하시고, 어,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흔일곱 살 을묘생분들, 어, 마흔일곱 살 토끼띠 분들은 구월 달에 조금 근심 걱정이 있던 것도 좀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고, 또 영업이나 사업도 일적으로 좀 내가 힘들게 가셨던 분들도, 어, 구월 달에는 수에서 조금 우리 토끼띠 분들이 구월 달에 부딪히는 운이지만 우리 마흔일곱 살 토끼띠 분들은, 어, 내가 금전도 벌고 갈 수 있고 한 가지 두 가지 일이 해결되면서 조금 안심, 안정을 찾을 수 있는 이런 운이 들어와 있어요. 그래서 금전으로도 조금 안정이 되고 가정적으로 조금 산란했던 것도 조금은 마무리 질 수 있는 이런 운이 들어있습니다. 아, 또 자손 때문에 근심 걱정 있으셨던 분들, 요 자손으로 약간 바람이 일었던 것도 바람이 잔대소리 하기 때문에 자손들도 잘 따독거리시면은 요 뭐랄까 요 사춘기 겪는 사람들 아니면 직장에서 뭐, 아, 저기 자손으로 약간 이렇게 근심 걱정, 뭐 학업에 이렇게 약간 근심이 있으신 분들도 잘 자손들 따독거리시면 잘 마무리 짓고, 어, 조금 바람이 자는 수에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마흔일곱 살 토끼띠 분들은, 어, 변화 변동수, 움직임수 안 주시고 앉은 자리에서 운이 좋기 때문에 지금 커나갈 수 있고, 어, 일이 해결될 수 있고 또 귀인이 찾아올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. 쉰아홉 살 계묘생분들, 어, 쉰아홉 살 계묘생분들이, 어, 구월달 운에는 그래도 경기는 힘들다 그래도 내가 하는 일에 조금씩은 풀어져 나가고 일적으로 또 금전적으로도 좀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고, 또 문서를 잡을까 말까 망설이시는 분들 요 구월달에는 문서 잡는 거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어, 문서를 사고팔고 했다가는 내가 약간 손해가 날 수 있고 어느 계약이라든지 사인을 잘못했다가 괜히 나한테 어, 손해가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쉰아홉 살 토끼띠 분들은 문서의 변화라든지 변동이라든지 어, 내가 어디 계약이라든지 사람을 소개하는 일이라든지 이런 것 좀 조금 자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어, 왜냐하면 괜히 계약 끝에 손해가 따라올 수 있고 내가 사람 소개하고 움직였다가는 괜히 구설이 따라올 수 있는 운에 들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조금 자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자손으로 좋은 일이 있겠고 경사가 찾아올 수 있고 어, 집안에 웃을 일이 있다 그러고 자손으로 좋은 일이 있겠습니다. 일흔한 살 신묘생분들, 어, 일흔한 살 신묘생분들이 일을 스스로 조금 하시던 일도 조금은 줄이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어, 구월달 운에는 내가 일을 벌리는 것보다는 내가 하는 일도 조금은 이렇게 단축시키는 게 좋습니다. 어, 내가 일적으로도 너무 움직이면서 내 몸수가 조금 힘들게 찾아오고 또 괜히 사람으로 인해서 구설수 따라오고 사람으로 인해서 금전으로 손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사람 속에서 금전을 투자한다든지 사람 믿고 뭘 움직이든가 아니면 투자를 하든가 무엇을 시작했다가는 괜히 내 금전이 손해날 수 있고 사람 잃을 수가 있는 운이 따라옵니다. 그래서 우리 일흔한 살 토끼띠 분들은 될 수 있으면 일을 벌리지 마시고 지금 하시는 일도 단 이렇게 단조롭게 조금 정리 좀 해가면서 앉은 자리에서 이렇게 움직이셔야지 새롭게 변화, 변동수, 움직임수 안 주셨으면 좋겠어요. 어, 그리고 문서를 사고팔고 하는 일도 조금은 잘 생각해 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괜히 금전으로 내가 손해날 수 있는 운이 같이 따라와요. 어, 일흔한 살 토끼띠 분들이 내 몸으로 조금 무겁게 움직이실 수 있는 달이기 때문에 어, 몸조심, 건강관리 꼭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우리 토끼띠 분들이 구월달 운에는 활성화 있고 막 바쁘게 움직이기보다는 내가 바쁘게 움직여도 큰 소득이 없고 열심히 했어도 제자리 걸음하는 것 같고 조금은 약간 무기력하게 느낄 수 있는 달이기 때문에 아, 우리 구월달 운에 어, 사람 조심하시고 내가 열심히 움직이시면서 조금은 다진다 생각하시고 어, 시월 십일월을 바라보면서 내가 어, 열심히 지금 씨 뿌린다 생각하시고 움직이시면 큰 풍파 없지만 아, 내가 무엇을 이루려고 욕심을 부렸다가는 조금 다칠 수가 있고 근심을 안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구월달에 토끼띠 여러분들 어, 조금 진득하게 또 자중하시고 또 잘 신중하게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